안녕하세요, 이댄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laughs> 오늘은 제가 친하게 지내는 아는 형 박형이랑 좀 재밌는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사실 이제 제 친한 형 박형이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이제 꿈에 그리는 사람들이 많이 목표로 생각을 하는 현재 실리콘밸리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박형님께서 요즘에 조금 진지하게 확실하진 않은데 이제 핀란드로 이제 장기적으로 오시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좀 얘기를 해봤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좀 어떻게 보면 많은 사람들에게 좀 흥미롭게 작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오늘 박형님을 모시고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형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예, 뭐 말씀하셨듯이 이제 핀란드 지금 아니 지금 뭐 현재 이제 실리콘밸리에 있는 이제 회사에서 이제 일하는 중이고요.
네, 네,
이제 또 그렇다고 그래서 이제 최근 그 팬데믹 때문에 작년부터 이제 그 집에서 이제 자택근무를 이제 시작하게 됐고 이제 그때 원래는 이제 그 실리콘밸리에 있는 그 마운틴 뷰라고 거기서 살고 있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뭐 자택근무를 하다 보니까는 거기서 이제 더 이상 살 이유가 없어졌기 때문에 이제 시애틀로 이제 다시 이제 원래 시애틀 이제 저희 어머니께서 이제 시애틀 살기 때문에 다시 시애틀로 이제 이사를 하게 됐고 거기서 있다가 이제 아무래도 이제 또 자택근무다 보니까 이제 여자친구는 또 이제 핀란드 국민이고 해서 어 이제 여기 이제 핀란드로 이제 와서 이제 예, 그렇게 있습니다.
네네, 네, 네. 이유가 없죠. 네, 네네. 와서 이제 일하시고 계시죠. 네.
예.
그러면 이제 박형님께서는 어떻게 보면은 코로나로 인해서 좀 집값은 좀 아끼셨겠네요.
그렇죠. 예, 많이 좀 아낀 게 아니라 아주 많이 아낀 거죠. 예, 아주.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조금 인터뷰를 하면서 다시 한번 깊게 물어볼 건데, 그런데 어쨌든 간에 요즘에 한국이 코딩 열풍이다 보다 해서 사람들이 되게 옛날보다 훨씬 더 코딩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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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코딩을 하는 사람들이 한 번쯤은 다 아, 약간 실리콘밸리에서 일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예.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런 목표를 이루셨다는 건데 그런 비법이 있으셨는지 혹시?
아니, 목표를 <laughs> 이뤘다기보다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단 아무래도 미국에서 살기 때문에 이제 그만큼 미국에서는 이제 뭐 그만큼 이제 뭐 한국 사정은 제가 이제 한국 시장을 잘 모르지만은 그만큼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직업도 많고 이제 회사들도 이제 여러 곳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저 같은 경우에는 굳이 뭐 실리콘밸리를 노린 거라기보다는 그냥 이제 여기저기 놓다가 보니까 이제 된 거예요.
네. 네네. 네네. 네.
<laughs> 그래가지고 뭐 물론 뭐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 나는 실리콘밸리에, 그러니까 나는 서울대에 큰 관심이 없었는데 그냥 원서를 몇 개 넣다 보니까
아니 관심이 없는 게 아니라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좀 먹고 살기 위해서 <laughs> 그 당시에 이제 직업이 없었던 상태니까 이제 그래갖고 이제 하다가 보니까는 이제 뭐 물론 떨어진 것도 있고 많고.
<laughs> 아, 실리콘밸리에서 일하시기 전엔 직업이 없으셨나요?
<laughs> 아니 그 전에 이제 <laughs> 게임 만든다고 하다가 망해가지고 그만큼 이제 직업이 이제 굉장히 이제 많아요. 이제 그 코딩 직업이든 뭐 뭐든 해서 이제 뭐 찾아보게 된다면 그만큼 이제 미국이란 나라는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이제 땅덩이가 큰 나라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만약에 이제 제가 이제 여기저기 이제 원서를 놓는다고 하더라도 이제 뭐 딴 주에서도 낼 수도 있고 굳이 이제 샌프란시스코 쪽 그 실리콘밸리 쪽이 아닌 그런 데도 할 수 있고 그래가지고 예, 별로 그렇게 그런 제 생각으로는 이제 그렇게 뭐 남들이 이제 얘기하는 것처럼 아주 뭐 그 실리콘밸리에서 이제 직업을 구한다는 것 자체가 막 엄청 힘든 거다?
그렇죠. 네. 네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건 이제 박형님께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는 건가 아니면 미국인들도 뭐 보편적으로 실리콘밸리에서 물론 직업을 구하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한편으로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풍조가 그렇게 생각.
예, 대부분 다 예, 그렇죠. 이제 몇몇 이제 들어가기 힘든 회사는 뭐 있다고 하더라도 뭐
그렇죠. 그 박형님께서 얘기했던 것처럼 그 FAANG이라고 하나요? 그 네.
예, FAANG이라고 하죠. 예, 예.
그 FAANG에 대해서 <laughs> 조금
FAANG이라는 게 이제 페이스북, 아마존, 애플, 뭐 넷플릭스, 구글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죠.
그 실리콘밸리에서 지금 어떻게 보면 일을 하시고 계시잖아요.
예.
다른 이제 여타 미국 회사랑 비교해 봤을 때 좀 실리콘밸리만의 뭐 그런 장점이 있었나요?
장점이라면은 물론 그냥 일단 돈은 많이 주긴 하죠. <laughs> 다른 곳보다는 좀 아무래도 이제 돈을 많이 주고.
돈을 실례지만 얼마나 더 많이 주나요? 다른 그냥 평범한 회사에 비해서.
근데 그것도 또 보면은 이제 주마다 달라요. 이제 어느 주에서 일하느냐에 따라 이제 주마다 이제 생활 할 때 이제 그 뭐 물론 월세비고 뭐 그런 것 자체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그만큼 이제 그 실리콘밸리 쪽이 그만큼 물가가 비싸니까 그 물가에 대한 가치만큼 이제 돈을 주는 거죠.
음, 그렇죠. 그게 많이 다르죠. 네.
근데 또 그거에 따라서 또 이제 좀 많은 이제 그런 실리콘밸리 쪽 아니면은 그런 회사들이 또 그 이제 연말 보너스 그리고 또 성과금, 예, 성과금이라고 하죠.
아, 그래요. 음, 성과금?
이제 그런 다음에 또 뭐지?
네.
그 주식 스톡 옵션을 이제 주기 때문에 이제 좀 이제 많이 괜찮다고 보는 거죠.
아, 스톡 옵션이요? 네.
이제 뭐 물론 뭐 실리콘밸리가 아니라더라도 뭐 딴 주에서도 이제 그런 걸 주긴 하는데 예, 있죠.
뭐 스톡 옵션이 있을 수도 있겠죠.
다 있긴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좀 더 실리콘밸리가 좀 그런 테크 회사들이 이제 많이 이제 집합돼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좀 경쟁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좀 더 다른 곳보다는 더 많이 주려고 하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좀 확실히 챙겨준다는 거네.
예.
어느 정도.
예, 많이 챙겨주긴 하죠. 예.
사실 미국은 그런 자본주의의 끝판왕이잖아요. 다른 이제 핀란드에 비해서 솔직히 얘기해서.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근데 물론 그만큼 돈을 많이 준다는 거는 그만큼 또 뜯어간다고 해석을 해도 될까요? 그만큼 뭐 좀 일을 더 빡세게 시킨다든가 좀
저는 이제 미국 회사에서밖에 일한 경험이 없어가지고, 예, 뭐.
일 안 해보 네,
근데 제가 듣기로는 이제 핀란드 같은 경우는 이제 일단은 이제 방학 자체가 이제 뭐 한 달 그냥 딱 끊고 그냥 뭐 어디 뭐 딴 나라로 가서 한 달 동안 있다가 이제 와도 되고 그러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좀 아직은 이제 좀 눈치를 봐야 돼요.
네, 그쵸.
이제 물론 뭐 한 달간 방학을 이제 할 수는 있다고 이제 하지만은 근데 그만큼 좀 눈치를 봐서 한 뭐 1주, 길게는 2주 그 정도 좀 할 수 있는 거 추세고요.
네. 음. 아무래도 미국은 한국하고 비슷한 게 핀란드는 어떻게 보면은 일은 그 우리 인생의 하나의 부분일 뿐이고 워라밸이 굉장히 좀 중요하잖아요. 근데 미국은 약간 한국하고 비슷한 게 좀 hustle 문화가 있잖아요, 여전히.
예.
이게 막 hustler가 더 존중받고 이런 게 있어서 근데 그런 부분에서 네, 박형님이 하는 말이 좀 저도 공감이 되는데 근데 실리콘밸리 하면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게 아무래도 근무 시간도 유연하고 뭐 다른 유튜브 영상 보니까 뭐 어디 가는 데마다 막 간식이 널려 있어서 막 간식도 집어 먹을 수 있고 돈도 많이 주고 또 기업 문화도 굉장히 수평적이고 뭐 이런 좋은 쪽으로 많이 얘기를 하는데 사실 실리콘밸리의 좀 숨겨진 단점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유튜브 영상이나 자료를 많이 접해보지를 못했거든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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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론 단점이 없을 수도 있지만 박형님이 생각하셨을 때 실리콘밸리에 좀 이런 건 아쉽다, 이런 거는 좀 단점이다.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일단 이제 물가죠.
네.
일단 이제 월세
아, 근데 그건 실리콘밸리만의 예, 실리콘밸리의
그쪽 부근이 이제 월세가 제일로 비싸요. 그러니까 뭐 물론 뉴욕도 굉장히 비싸다고는 하나, 예, 뉴욕 쪽, 예, LA도 비싸긴 하죠.
아, LA 쪽이요? 뉴욕 쪽이요? 네.
그렇지만 그 실리콘밸리 쪽 이제 샌프란시스코 뭐 샌호세 뭐 아니면 뭐 제가 살고 있던 이제 마운틴뷰 뭐 그런 동네들의 좀 렌트, 그러니까 뭐 월세비라고 해야 될까나?
네. 음. 네.
이게 월세비도 그렇고 이제 집값도 이제 만약에 이제 자기 집을 장만을 하려고 그런다 이제 그런 그 동네에서 그러면은 이제 엄청난 진짜 진짜 돈이 엄청 엄청나고요.
네, 네.
그래서 보통 아무리 이제 실리콘밸리에서 일한다고 하더라도 쉽게 그렇게 집을 장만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음. 네. 아, 그렇군요.
예.
실리콘밸리에 들어간다고 해서 바로 landlord가 되고 바로 부동산에 집을 엄청 투자하고 부자가 되고 이런 것도 아니네요.
예, 그런 건 아니죠. 예, 그런 건 아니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이제 예전에 일할 때 이제 그 회사가 구글 캠퍼스 옆에서 있었거든요.
음. 네네.
근데 그러니까 이제 출근을 하다 보면은 그 이제 그 구글 캠퍼스 옆에 이제 캠핑 차들이 이제 딱 이제 주차가 돼 있거든요.
네네.
이제 대부분 그런 사람들은 이제 구글에서 일하지만은 이제 렌트비를 아끼기 위해서 <laughs> 그 이제 그런 이제 캠핑차에서 살면서 그러면서 이제 뭐 샤워나 해야 될 때는 이제 구글 캠퍼스에서 이제 샤워할 곳이 있고 그러니까 거기 들어갔다 하면서 이제 또 구글은 또 이제 제가 아침, 점심, 저녁을 제공한다고 들었어요.
아,
이제 공짜로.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네. 굉장히 맛있다고 또 하더라고요. 구내식당이.
뭐 근데 계속 막 먹다 보면 이제 질린다고 들었어요.
<laughs> 그래요?
예. 아니 몇 번 들어가 봤거든요, 저는.
아, 구글 구내식당에서 점심을 드신 적 있으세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한국은 약간 어떤 인식이 있냐면 우리 자녀가 이 직업을 하면 무조건 이 가난의 그 늪을 벗어나서 이런 부의 추월차선에 올라가되는 직업을 선정하는 게 있어요. 사실 의사가 대표적이고 옛날에는 뭐 변호사가 있고 지금은 약간 사람들이 A급 개발자가 되면 무조건 그러니까 실리콘 벨리에서 일하는 그런 회사원이 되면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예, 예, 예. 실리콘밸리에서 일하는 회사라기보다는 이제 무슨 스타트업을 이제 실리콘밸리에서 차려서 <laughs> 아주 아주 성공을 해가지고 이제 그러면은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이겠죠.
이제 뭐 그냥 일반 이제 회사원으로 들어가서 이제 뭐 그냥 코딩으로 하게 된다.
네.
그러면은 월세를 내면서 살아야 되는 거죠.
월세를 내면서 사는 거네요, 어떻게 보면.
이제 집값을 산다, 집값 자체는 이제 뭐 말도 안 되게 엄청 비싸니까 거기는.
그니까요.
예. 그냥
그러니까 구글에 다녀도 캠핑카에서 살면서 돈을 저금해서 어떻게든 이렇게 집을 살려고 하는.
그런 다음에 이제 집을 살고 그 제가 아는 이제 회사 동료는 또 이제 그냥 이제 구글에서 일하지만은 그 이제 그만큼 이제 집값 자체가 이제 집을 산다는 것 자체가 엄청 비싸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일하다가 이제 자기가 원래 살던 주로 돌아가서 거기서 이제 집을 사고 이제 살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네네. 코로나 상황 때문에 되게 사람들이 재택근무가 되게 활성화가 되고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기 때문에 많이 이제 그 캘리포니아 실리콘밸리 쪽에서 다른 주 아니면은 그 월세 값이 싼 동네로 많이 이주를 했고요.
네. 네, 다른 동네로.
현재.
아, 어떻게 보면 형도 그런 추세에 합류를 하는 셈이고.
그렇죠. 저도 그런 추세에 합류를 한 거고 이제 예.
아, 그렇군요. 박형은 그 전형적인 교포 1.5세잖아요.
그렇죠. 예.
네, 이제 한국에서 이제 미국으로 건너간 교포 1.5세인데 사실 핀란드라는 나라 자체가 한국 사람한테도 생소한 나라고 사실 미국 사람한테도 생소한 나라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어떻게 핀란드라는 나라를 알게 된 건지.
알게 된 계기는 저는 그 뭐지? 그 다루드 Sandstorm이라고 있거든요.
네, 따라란 따라란.
예, 그 저 유명한 이제 그 90년대 한창 굉장히 유행했던 그 그렇죠.
네. 아, 그게 90년대였군요.
예, 90년대 후반이었을 거예요, 아마.
아, 지금도 근데 자주 나오는 노래거든요.
예, 그게 그만큼 이제 굉장히 이제 뭐 전 세계적으로 이제 열풍을 일었으니까 이제 그쪽 그 음악에 좀 관심을 갖게 되면서 이게 과연 어느 나라에서 만든 거지?
네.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다가 이제 핀란드를 알게 됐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보면은 EDM이라는 노래에 관심이 있으셨는데 그 중에 다르드의 Sandstorm이라는 노래가 이게 뭐지?
예, 예, 그렇죠. 예,
하다가 이제 자연스럽게 핀란드를 알게 되셨군요.
예, 예.
음악에는 이제 국경이 없네요. <laughs> 정말.
<laughs> 예.
그러면 처음 핀란드는 언제 와보셨나요? 이번에 처음 방문 아니시잖아요.
뭐, 한 몇 년 전이죠. 뭐 그냥 놀러 온 겸사겸사 해서 놀러 온 거고.
어, 그렇군요. 장기적으로 핀란드에 이민을 올 수 있는 확률도 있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예, 예, 예.
형님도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계시고. 근데 형님이 솔직히 지금 미국에서 엄청 못 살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형님도 그래도 살 만큼 살고 있고. 그런 상황인데 핀란드에 이민을 장기적으로 생각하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 뭐, 못 살기보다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여친이 이제 핀란드인이고 그리고 이제 뭐 앞으로 만약에 이제 뭐 가족을 꾸려가게 된다, 뭐 그렇게 된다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미국에서 사는 것보다는 이제 핀란드에서 사는 게 많이 좀 안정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 때문에 이제 핀란드에 이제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이제 장기적으로 이제 장착하는 게 좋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을 이제 갖고 있는 거죠.
네네. 음, 음. 아무래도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가 기회도 많고 돈도 어떻게 보면 더 벌 수 있지만 한편으로 이제 제가 미국에 살아본 적이 없어서 함부로 말씀 못 드리지만 의료적인 부분에서 분명히 자녀를 키우는데 그게 해저드가 될 수도 있고, 네,
예, 그렇죠. 의료적인 부분도 그렇고니만 이제 또 아무래도 또 이제 교육적인 면에서 이제 좀 미국 그 대학 그 이제 비가 이제 엄청 엄청 비싸잖아요.
교육도 엄청 비싸잖아요.
이제 그런 면도 있고 해서 이제 아무래도 좀 장기적으로 볼 때는 이게 만약에 이제 가족이 생기게 되고 이제 가족을 생각하게 된다면 이제 핀란드가 좀 더 좋은 환경이 아닐까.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사회적인 안정성이나 뭐 이런 교육적인 부분 그리고 의료적인 부분 그리고 아까 저희가 얘기했던 것처럼 핀란드는 어떻게 보면 1년에 한 달 정도 어떻게 보면 방학, 예, 유급휴가 이런 부분이 형님이 장기적으로 핀란드의 이주를 생각함에 있어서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는 거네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형 말고도 실리콘밸리에 일하는 많은 시니어 개발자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아무래도 핀란드의 좀 사회 안정적인 부분이나 교육적인 부분이나 이런 의료적인 부분이나 워라밸적인 부분이 미국에서 일하고 있는 시니어 개발자분들이 핀란드의 이민을 생각할 때 좀 되게 매력적인 요소로 형 생각에 작용하실 것 같으세요? 아니면 형 <laughs> 어떻게 형만 어떻게 보면 그렇게 예,
근데 개인적인 제 생각에는 개인적인 그 value에 따라 다른 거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뭐 예, 그렇죠.
그쵸. 일반화시키기에는 좀 무리가 있죠.
이제 뭐 아무래도 뭐 만약에 이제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뭐 기회가 주어진다면 이제 뭐 저같이 이제 뭐 물론 이제 사귀고 있는 사람이 이제 핀란드 시민이거나 해가지고 이제 여기에 올 기회가 있다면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라고 봐요.
네. 네. 네.
근데 뭐 그렇다고 그래서 꼭 굳이 뭐 그렇게 생각 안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왜냐하면은 또 뭐 오히려 이제 핀란드에서 또 미국 오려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근데 제가 방금 형님한테 질문을 드리면서 스스로 깨달은 게 그 축구팀을 놓고 봐도 어떻게 보면은 얼마 그런 거 있잖아요.
예,
내가 원래는 영국에 있는 프리미어리그가 지금 제일 잘 나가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모든 선수들이 다 영국 프리미어리그로 가야 정상이잖아요. 다 가고 싶어 하고. 근데 가끔씩 막 되게 잘 뛰는 선수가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와이프가 스페인에서 살고 싶어 하니까 라리가로 가거나 뭐 말년은 뭐 일본에서 꼭 뛰고 싶다 해서 J리그로 가거나 이런 선수들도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사람들마다 자기가 원하는 그런 개인적인 가치나 신념이 다르기 때문에 코더도 좀 비슷한 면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래도 좀 야망이 있고.
아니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제 뭐 물론 뭐 실리콘밸리가 뭐 프리미어 리그 그거는 좀 너무 과포장된 것 같고요.
<laughs>
예, 제 생각에는. 그냥 그 사람들마다 이제 여러 가지 이런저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제 다른 곳에도 이제 갈 수가 있는 거고, 예, 그렇다고 봐요 저는 이제.
그렇죠. 네. 야망이 아무래도 있고 돈이나 이런 걸 더 추구하는 사람은 미국에 갈 확률이 높겠죠.
그렇죠. 그렇다고 볼 수 있고 이제 아무래도 또 이제 뭐 미국에서 이제 어떤 큰 일을 이제 한번 벌여보겠다 그렇게 되면 그만큼 미국이란 나라가 이제 기회가 많이 많이 주어지기 때문에 그런 환경은 굉장히 좋다고 봐요, 미국이.
중국이나 요즘 중국도 많이 준다고 하니까. 네. 네, 네. 네.
예,
그렇죠. 근데 아무래도 이제 박형처럼 약간 가족을 좀 생각한다거나 아니면 조금 더 좀 내 생활 하면서 일도 좀 열심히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핀란드가 좀 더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도 있는 부분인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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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다고 봅니다.
네.
예,
앞으로 장기적으로 핀란드 이제 이민 오시는 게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
예, 아, 예.
예, 저랑 이제 형님이랑 조금 개인적으로도 많이 친해진 만큼 저도 개인적으로 박형이 <laughs> 핀란드에 꼭 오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좀 미래를 설계하거나 실리콘밸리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